아이고 이쁘다 우리 이한이.
샤워했죠.
샤워해서 눈이 그냥 똘망똘망하게 떴네요. 아이고 이뻐.
말똥말똥하죠?
말똥말똥이야. 아이고 이뻐.
아유 이뻐.
아이고 너무.
아이고 이뻐.
<laughs>
엄마는 눈을 좀 맞추자. 엄마랑 눈 마주쳐봐.
제니쌤 뭐예요?
염색해요.
오늘 오늘 무슨 날이에요?
아, 오늘 미사점 대청소하는 날이에요.
아, 그래요? 진짜? 채연쌤 뭐예요? 그래요? 오늘 오늘 뭐예요?
오늘 퇴근하고요.
네.
미사점 청소하러 가요.
그래요? <laughs> 좋겠네요.
<laughs> 좋아요.
<laughs>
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로미쌤이에요.
연지쌤이요.
반가 반가. 다름이 아니고 제가 온 이유는, 오늘 제가 온 이유가 뭘까요? <laughs> 저희가 수험생 할인 이벤트 영상을 올렸는데 반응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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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거야.
뭐야?
헉!
왜?
뭐야?
어, 카톡이 너무 많이 왔는데.
아, 그쵸? 안 그래? <laughs> 어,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번에 대학생, 어, 댓글 중에서 대학생 할인도 해달라고 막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렸어요. 그래가지고 고심 끝에 대학생 종강 할인도 하려고 합니다. 종강 할인의 내용은요, 이월 말까지 일단 이벤트는 할 거고, 가격은 수험생 할인 가격으로 맞춰서 해드릴게요. 학생증을 가지고 오시면 제가 참고한 뒤에, 아, 어, 참고한 다음 할인을 해드릴게요. 완전 짱이죠? 수험생 이벤트랑 종강 할인 이벤트는 이월 말까지 진행할 예정이에요.
세일은 어떤 거예요?
탈염색 패키지. 펌? 네. 어, 자세한 거는 이제 카카오톡 로미 살롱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아이디가 뭐죠?
아이디는 로미 살롱. R O M I S A L O N.
<laughs>
맞았어? 맞아. 맞아. 어, 맞습니다. 어.
카, 카톡 다 대답해 주시나요?
네, 카톡으로 저희가 열심히 답변 드립니다. 유. 그리고 저희가 미사지구에 삼 호점을 오픈합니다. 저희가 그 영상은, 어, 다시 만들 예정이에요.
뭐야? <laughs>
<laughs>
어, 저기 뭐 하세요?
저요? 닦고 했어요.
<laughs> 저기 어 선생님 뭐 하세요?
맞아, 너 떨어뜨린 거야.
저, 저 뭐야 이분 뭐 하시죠?
반지 닦고 있어요.
어 이거 누구죠? 검정색 마스크도 준비했네요.
예! 와. 같이 같이.
와.